안녕하세요, 기부입니다. 오늘 세븐나이츠 영상인데요. 세븐나이츠 해볼 컨텐츠는 바로 하영 신화각성 한번 만들어보고 재미로 그려져 가볼게요. 한번 만들어 가볼까요? 일단은 내 영어 보시면 하영 플러스 5가 웨이드 만들었습니다. 한번 신화각성을 만들어볼게요. 여기 있죠.
승리의 등불을 지피겠습니다.
만들어볼게요. 일단 해제해주고 만들어볼게요.
승리의 등불을 지피겠습니다.
신화각성
당신을 승리로 인도할게요.
여러분 이런 식으로 바뀌고 겁나요. 한번 신화각성 만들어볼게요. 가볼까요? 하영 신화각성 만들기 전에 이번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댓글과 구독 고맙습니다. 기부 한 번씩 해주세요. 가볼게요. 보도록 신화각성니까 좋아요 한 번씩 해주세요. 신화각성 신화각성 하영
당신을 승리로 인도할게요.
신화각성 많이 좋아요.
당신을 승리로 인도할게요.
돌리고요. 한번 스킵할게요. 그래서 패시브 음양 기온 블라비에서 방어력 20% 감소시킵니다. 블라비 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스킬을 비교해볼게요. 비교보기. 스킬 안녕. 오늘 신화각성 하여서 실버타
혼을 인도하소서.
이렇게 되네요. 지금부터는 1번
빛나라,
이렇게 되고 이렇게 그냥 르 다마 하고 3에게 2만만큼 피해가 감소시킵니다.
빛나라. 당신의 어둠을 환하게 비춰주겠어요.
이렇게 쓰면 잘 써주고요. 두 번째 스킬은 그, 비, 전용 하고 전체에게 마법력 20% 마법의 피해량을 시킵니다.
틀의 끝은 어둠을 뚫고 우리의 길을 밝혀주소서.
이렇게 써주고 자, 대만의 카르스티 소태 중불 하고 전체에게 피해량을 공격력 3천과 3,000 상승.
희미한 빛이 모여
오, 스킬이 좀 신기하네요, 여러분. 이거 봤고요. 그리고 근데 하염은 기본 쓸지 안 쓸지 모르겠지만 일단 장비는 안 켜볼게요. 알겠죠? 그럼 대표작 가볼게요.
승리는 패배를 두려워하지 않는 자의 것이다.
기비가 하염 쓴다면은 나중에 장비 한번 껴볼게요. 알겠죠? 여기 있죠, 하염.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다시 한번
루디. 이런 식으로 신화각성 하염.
당신의 승리로.
크리스,
얕보면 이렇게 하는 거라고.
제, 알리입니다.
나야.
한번 가볼게요, 이대로. 한판. 전투 시작. 그리고 또 기비 고토장이 고토장이에요. 있죠?
지켜내리라. 나의 의지로!
그리고 체력 회복이 되고, 상대편 흑이 많죠.
가로막는 적들은 전부 섬멸할 것이다!
그리고
이제
세저부터
면하지 마.
조금 내 걸려요.
힘이 부족했나?
이해해주세요.
번개의 길을 가로막을 자는 없다.
한번 더 상대편 두 번째 남았어요.
피해봐. 소용없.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근데 하염은 스킬을 하나도 못하네요.
얕보면 이렇게 되는 거라고.
아무튼 이렇게 하고 그러면 여기까지 할게요. 맞다, 그리고 여기다가
얕보면
어쩌고 끝내볼게요.
당신의 승리로, 이렇게 당신의 승리로.
이런 식으로 해볼게요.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세븐나이츠에서는 신화각성 하영, 신화각성 만들어봤습니다. 여러분 어떤가요? 예쁘죠? 조금 괜찮네요, 기분테는. 그러면 재밌었나요, 여러분? 재밌다면 댓글 보시고 기분테 좋아요, 구독 한 번씩 해주세요. 그럼 다음 세븐나이츠 영상에 만납시다. 안녕.